졌어요?
네, 이게 큐피트 춤이에요.
큐피트 춤.
그리고 저희가 이 어쩌나 할 때 그 지금 어쩌나를 이렇게 세 번 어쩌나 어쩌나.
아, 네. 네.
그래서 이 어쩌나 춤을 이름을 한번 지금 지으는 건 좀 무리이고.
음.
아, 이 어쩌나 춤은
어쩌, 어쩌나 춤이라고.
네.
저희 기자님들께서 너무 센스가 좋으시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항상 기자를 기사를 볼 때마다
맞아요.
왕자 저희를 왕자님으로 만들어 주시잖아요.
맞아요.
네,
제목으로 또 멋지게 뽑아줄 테니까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 춤의 이름이 필요한지.
네.
네,
저희가 이렇게 포즈를 취하시면 또 기자님들이 예쁜 기사를 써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번 한번 포즈를 한번 하나
춤 이름을 지어주십니다. 네. 한번
진짜 열심히 하죠, 우리 멤버들.
어쩌나 어쩌나.
네.
예쁜 기사 부탁드립니다.
알통을 잡으면서.
맘대로 작명을 해주시면 저희가 베스트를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뽑아봐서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럼 오늘 이 시간 끝나고 기사 검색 막 해봐야겠네요.
아, 저희는 무조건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중간에 보면서 이렇게 하는 안무도 너무 귀엽던데요.
아, 네, 뚜릅뚜릅.
마지막에.
네.
약간 언니들이 하는 건데 우리 세븐틴이 하니까 굉장히 귀여우면서 예, 매력적이더라고요.
네.
약간 나들이 가는 느낌입니다.
네. <laughs>
이것도 한번 다 같이 보여드릴까요?
그럴까요?
네.
네.
오, 육, 칠, 팔, 뚜르 뚜르 뚜르. 아, 네.
아, 네. 진짜 어디론가 떠나고 싶어지는 시간이었어요.
네.
아, 궁금한 게 너무나 많은데 시간 관계상 엠씨의 질의응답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기자님들도 궁금한 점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저희가 어, 기자분들께 질의응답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예, 우리 여자 기자분께. 야, 이게 불을 밝히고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베프리포트 김지영 기자고요. 컴백, 컴백 너무 축하드리고 질문이 두 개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좀 이번 앨범에 특히 공들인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번 앨범 설명을 보니까 뭐 청춘을 청춘의 한순간을 담았다고 하셨는데 세븐틴의 청춘을 좀 한 단어로 정의 내린다면 어떤 걸로 정의 내릴 수 있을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이번 앨범의 공들인 부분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우지입니다. 어, 이번 앨범은 확실히 가장 공들였던 부분은 계절감을 좀 많이 어, 공을 들였던 것 같아요. 확실히 여름에 나오는 앨범이다 보니까 좀 어, 앨범 자체 내에서 시원한 감을 많이 느끼실 수 있도록 작업을 많이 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드라이브를 하실 때나 그리고 평상시에 굉장히 듣기 좋은 편안한 노래들로 여섯 곡을 다 채워 넣었고요. 그리고